안녕하세요. 오늘은 현재 진행형이 쓰이는 네 가지 경우 보겠습니다. 첫 번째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지금이에요. I'm studying, I'm working, I'm reading. 이렇게 지금 내가 당장 하고 있는 어떤 행동을 묘사할 때 ing 쓰죠. 친구가 전화해서 어, 너 지금 뭐해? 이렇게 하면 I'm cooking, I'm making dinner. 어, 요리해, 저녁 만들고 있어. 이렇게 지금 당장 뭐뭐 하고 있어 할 때 ing 씁니다. 두 번째는 뭘까요? 이거는 제가 예문부터 드릴게요. I'm studying to become a teacher. 나는 선생님이 되기 위해 공부하고 있어. 이게 지금 당장, 지금 이 순간에 공부를 하고 있지 않더라도 이렇게 ing를 쓸 수 있습니다. 어, 친구가 너 요즘 뭐 해? 라고 물어볼 때 어, 나 요즘 선생님 되려고 공부하고 있어. 그렇게 말할 수 있죠. 그때 ing를 쓸 수 있다는 거죠. 어, 한국말로도 나 요즘 뭐뭐 하고 있어. 이렇게 진행형으로 말해주잖아요. 어, 그래서 이제 두 번째는 어, 요즘 하고 있는 행동이라고 할 수 있겠죠. 제가 책을 좋아하는데 친구가 저에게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요. 어, 요즘 너 책 뭐 읽어? 그러면 I'm reading New Type. New Type이라는 책 읽고 있어. 이렇게 답변할 수 있는 거죠. 지금 당장 제가 읽지 않아도 그렇게 답변을 한다는 거예요. 세 번째, 가까운 미래에 하는 행동. 가까운 미래에 곧 할 행동을 묘사할 때도 ing를 쓰죠. 예를 들면 퇴근 후, 어, 퇴근 후에 어, 나 뭐뭐 할 거야 이렇게 말하죠. I'm having dinner after work. 어, 퇴근하고 식사할 거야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. 어, 친구가 오늘 밤에 뭐 해? 물어봤어요. 그때도 ing 쓰는 거죠. I'm watching Netflix tonight. 어, 나 오늘 밤에 넷플릭스 보려고 해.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. 오늘 밤, 곧 다가오는 미래죠? 그럴 때 퇴근 후, 오늘 밤, 그렇게 곧 다가오는 미래에 아, 묘사할 때 ing 씁니다. 마지막 네 번째 쓰임새 볼게요. 이거는 조금 생소할 수 있어요. 반복되는 짜증나는 일을 묘사할 때 ing를 씁니다. She's always arriving late. 아, 걔 항상 늦어. She's always arriving late. 네, ing로 arriving 했죠. 그리고 she's always eating my snacks. 아, 걔가 항상 내 간식을 먹어. <laughs> 네, 이렇게 나를 좀 어, 기분 나쁘게 하는 일이 반복된다. 그러면 ing 써주세요.
여기서 질문이 있을 것 같아요. 반복이 되는 일이 있는데 나는 그게 짜증나지 않다, 괜찮다. 어, 그런 일은 어떻게 말할까요? 제가 이제 첫 번째 예시를 다시 가져올게요. She's always arriving late. 이렇게 했는데 어, 이 친구가 자주 늦는데 나는 괜찮아요. 어, 그럴 수 있죠. 그러면 저는 이 문장을 She usually arrives late 이렇게 바꿔줄 것 같아요. 한국말도 어, 걔 맨날 늦어. 걔 항상 늦어. 이거랑 어, 걔 보통 좀 늦는 편이야. 이런 건 좀 둘이 어감이 많이 다르죠? 그래서 맨날, 항상 그거를 보통으로 바꿔줘서 좀 그 강도를 낮춰줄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 아이엔지가 이렇게 반복되는 짜증나는 일에도 쓰일 수 있다. 이런 새로운 것을 배웠어요. 간단하게 복습할게요. 아이엔지 쓰는 경우가 네 개 있었죠. 첫 번째, 지금 당장 하는 행동. 두 번째, 요즘 하는 행동. 요즘 어떤 책 읽는지, 요즘 어떤 일 하는지 표현할 때 아이엔지 씁니다. 세 번째, 가까운 미래에 하는 행동. 퇴근 후, 오늘 밤에 뭘 할지 말할 때 아이엔지 쓸 수 있어요. 네 번째, 반복되는 짜증나는 일. 뭐 친구가 항상 늦는다. 친구가 내 음식을 맨날 뭐 뺏어 먹는다. 짜증날 수 있죠. 그때 아이엔지 쓸 수 있습니다. 네, 오늘도 재미있는 문법을 배워봤어요. 저는 사실 문법을 좋아하지 않았습니다. <laughs> 되게 오랜 시간 동안 문법이라는 말 자체도 싫어했고 약간 지루하게만 느꼈어요. 그런데 이 영상을 찍기 위해 저도 전보다 더 조사하고 공부하면서 어, 재미를 많이 느끼고 있어요. 어, 이런 게 있었구나. 어, 이렇게 이게 쓰이기도 하네. 어, 이런 건 알아가는 재미가 있, 있는 것 같아요. 여러분께서도 재미를 함께 느끼시면 정말 좋겠습니다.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흥미로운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아마 표현 관련 영상을 하나 찍고 단순 과거형을 다루게 될 것 같아요. Thank you for watching and see you next time!